충격입니다. 바로 한석규 배우의 아들을 빼앗아간 그 사람 윤동희가 드디어 한석규의 집으로 쳐들어왔습니다. 십오 년을 기다린 복수의 순간. 하지만 한석규는 망설임 없이 스패너를 휘두르며 윤동희를 제압했어요. 이게 과연 단순한 복수가 맞을까요? 오늘 역대급 반전의 구 회 십 회 내용을 미친 듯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시작부터 숨막히는 긴장감입니다. 경찰 최철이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어요. 윤동희의 칼에 베인 참혹한 현장. 이 모든 것을 신사장 한석규 배우가 직접 목격합니다. 윤동희는 미소를 지으며 유유히 현장을 떠나고 신사장은 그저 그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죠. 상황이 너무 급박하게 돌아가면서 모두가 이 사건의 배후를 궁금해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모두의 의심이 향했던 그곳, 바로 국가법무병원 병원장 이허준, 박혁권 배우가 그림자처럼 드러납니다. 경찰 최철이 사망 직전 윤동희의 주치의가 마지막으로 통화했던 사람이 이허준이라는 사실을 신사장에게 전한 겁니다. 단순한 통화가 아니죠. 이허준은 윤동희의 진료 기록을 몰래 빼내서 최철에게 건네주는 등 겉으로는 신사장을 돕는 듯한 이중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들의 기일마다 윤동희를 면회온 신사장에게 진심 어린 위로까지 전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이 모든 게 거대한 위장이었습니다. 클럽 시크릿 대표의 전 남편 김용우에게 돈을 빌미로 협박당했던 대상이 이허준이었고, 더 충격적인 건 윤동희가 이허준 앞에서 두 손을 모으고 긴장한 채 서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십오 년 동안 갇혀있던 국가법무병원의 병원장이 자신은 환자인 윤동희에게 살인까지 지시하는 섬뜩한 악의 커넥션이 드러난 거죠. 윤동희는 돈 때문에 사람을 해치지 않았던 예외적인 경우가 바로 이허준의 지시였던 겁니다. 신사장이 아들의 원수를 만날 때마다 그 옆에 이허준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니. 신사장은 이허준의 과거 발언에서 묘묘한 이상함을 감지합니다. 윤동희를 상담했던 태도를 너무나 담담하게 말하는 태도에서 이허준이 무언가를 숨기고 있음을 직감하죠. 그리고 드디어 복수의 서막이 열립니다. 신사장은 돈을 지키고 싶으면 처리하라는 메시지와 함께 자신의 사진을 보냅니다. 윤동희의 모든 살인 행위에 쌓인 돈의 흔적을 쥐고 있는 신사장의 초강수였죠. 이 장면이 정말 압권입니다. 신사장의 메시지를 받은 윤동희는 곧바로 이허준에게 알리고 이허준은 급하게 집을 나섭니다. 신사장은 이 두 사람의 수상한 관계를 계속 예의주시하고 있었죠. 하지만 여기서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신사장이 돈의 흔적을 미끼로 윤동희를 자극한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단지 복수심 때문일까요? 아니면 이허준과 윤동희 두 악인의 관계를 결정적으로 폭로하기 위한 설계였을까요? 저는 후자라고 봅니다. 신사장은 감정적인 복수가 아니라 치밀하게 계산된 정의 구현을 설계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설계는 김용우의 연락으로 더욱 구체화됩니다. 김용우가 신변의 위협을 느끼고 있다는 연락을 받았을 때 신사장은 이미 이허준이 김용우의 돈줄이었고 유에스비에 이허준의 범죄 기록이 담겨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결국 이허준의 지시를 받은 윤동희의 손에 김용우가 목숨을 잃는 비극적인 사건이 벌어지고 맙니다. 또 한 번 악행으로 희생자가 발생한 겁니다. 위기가 최고조에 다다랐을 때 신사장은 미친 듯한 초강수를 둡니다. 이허준에게 유에스비 원본 파일이 자신에게 있음을 알리고 윤동희의 다음 타겟을 자신으로 돌려놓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생각해봅시다. 신사장은 왜 자신을 미끼로 던졌을까요? 가장 소중한 아들을 잃은 아버지로서 자신의 목숨을 걸고 윤동희를 마주하려는 이 행동의 궁극적인 목표는 무엇일까요? 단순히 윤동희를 제압하는 것을 넘어 십오 년 전 아들의 비극에 얽힌 이허준의 모든 죄를 세상에 폭로하고 싶었을 겁니다. 아들의 복수이자 대의를 위한 희생인 거죠. 결국 윤동희가 신사장의 집에 침입하는 엔딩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신사장은 망설임 없이 스패너를 휘둘러 그를 제압합니다. 이것이 십 회의 강렬한 마무리입니다. 다음 십일 회에서는 제압당한 윤동희와 신사장 사이에 어떤 대화가 올지, 그리고 그 대화가 이허준을 무너뜨릴 결정적인 증거가 될지 눈을 뗄 수 없을 겁니다. 한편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 조필립, 배현성 배우의 성장이 눈부십니다. 신사장과 이시온의 지원 속에서 부당한 노동 현실을 바로잡는 차세대 협상 플레이어로 완벽하게 성장했어요. 특히 헬스장 고문 변호사 두동석을 상대할 때 보여준 신사장의 삼 분 타임 어택 기술 구사는 정말 짜릿한 카타르시스를 선사했습니다. 조례 개정 서명 운동까지 주도하며 제도의 허점을 스스로 메우는 신입 법조인의 모습은 신사장의 든든한 조력자를 넘어 또 하나의 히어로 탄생을 예고합니다. 자, 총평을 하자면 신사장 프로젝트 구 회 십 회는 숨막히는 긴장감과 극적인 반전의 연속이었습니다. 좋았던 점은 이허준과 윤동희의 악행 연결고리가 예상보다 빠르게 드러나면서 스토리가 폭발적인 추진력을 얻었다는 점입니다. 한석규 배우의 냉철함과 비장함이 극에 달하면서 시청자들을 완벽하게 몰입시켰어요. 다만 아쉬웠던 점은 또 한 번의 희생, 김용우가 발생했다는 사실인데요. 하지만 이것이 신사장이 자신을 미끼로 던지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만드는 명분이 되었기에 후반부 전개를 위한 불가피한 장치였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드라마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다음 회차에서 신사장이 윤동희를 어떻게 단죄할지, 그리고 이허준을 무너뜨릴 결정적인 카드를 어떻게 꺼낼지 궁금하신 분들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